안녕하십니까? 여러분에게 세상 진미를 전하는 여러분의 세계, 세계요리입니다. 페투치니 알프레도 완벽 가이드. 페투치니 알프레도란? 페투치니 알프레도는 크림과 파르메산 치즈를 주재료로 사용하는 이탈리아 요리입니다. 부드러운 크림 소스와 면의 조화가 특징적이며 간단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맛을 자랑합니다. 레시피의 목적 및 주요 내용. 이 레시피에서는 페투치니 알프레도를 집에서도 쉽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자세히 안내하고 조리 초보자도 성공적으로 요리할 수 있는 팁을 제공하려 합니다. 재료 준비하기. 필요 재료. 이 요리를 위해 필요한 주요 재료는 페투치니면, 버터, 크림 휘핑크림 또는 생크림, 파르메산 치즈, 소금, 후추입니다. 재료 손질법. 파르메산 치즈는 신선한 것을 사용하여 직접 갈아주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면은 요리하기 직전에 끓는 물에 삶아 알맞게 익혀줍니다. 조리 도구 선택 및 사용법. 필요 조리 도구: 대형 냄비, 중형 팬, 국자, 면발 건지기, 강판. 조리 도구 사용법. 대형 냄비에서 면을 삶고 중형 팬에서는 버터를 녹인 후 크림을 넣고 저어가며 소스를 만듭니다. 강판을 사용해 파르메산 치즈를 직접 갈아 소스에 첨가합니다. 조리법 및 꿀팁. 조리 순서. 먼저 면을 삶습니다. 동시에 다른 팬에서 버터를 녹인 후 크림을 첨가하고 약한 불에서 저어주면서 파르메산 치즈를 넣고 소스를 만듭니다. 삶은 면은 물기를 제거한 후 소스와 섞어줍니다. 음식 조리 시 꿀팁 and 주의사항. 크림 소스는 강한 불에서 조리하면 분리될 수 있으므로 약한 불에서 천천히 조리해야 합니다. 또한 소스가 끓기 시작하면 즉시 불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처음 조리하는 분들은 면이 너무 익지 않도록 주의하고 면과 소스를 잘 섞을 때는 너무 세게 젓지 않도록 합니다. 추천 유사 요리. 기타 크림 파스타. 페투치니 알프레도 외에도 크림 베이스의 다양한 파스타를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치킨 알프레도 파스타, 새우 크림 파스타 등이 있습니다. 각각의 요리도 비슷한 조리법으로 쉽게 응용 가능합니다. 결론. 페투치니 알프레도 집에서 쉽게 즐기는 방법. 요약 및 주요 내용 재확인. 페투치니 알프레도는 몇 가지 기본 재료와 간단한 조리법으로 누구나 집에서 쉽게 만들 수 있는 고급 요리입니다. 재료 선택에서부터 조리 도구 사용법, 조리법 및 주의사항에 이르기까지 체계적으로 준비하면 성공적인 결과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시도에서 완벽한 맛을 기대하기보다는 여러 번 시도하면서 자신만의 노하우를 발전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다양한 추가 재료를 실험해보면서 개인의 취향에 맞는 페투치니 알프레도를 창조해보세요. 이렇게 페투치니 알프레도 만드는 방법을 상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집에서도 쉽게 이탈리아의 맛을 재현할 수 있으니 한번 도전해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더 나아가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요리하는 시간을 통해 더욱 즐거운 추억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아름다운 신뢰와 배려입니다. 더욱더 노력하는 세계 요리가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